아, 오늘 얼굴 마음에 안 들어. 모자이크해서 내보내줘. 그게 더 못생겨. 두 개나 먹잖아. 나 오늘부터 다이어트인데. 진짜 나 오늘 다이어트 하는 날이야.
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네, 우리 친구.
어, 미국 갔다 와서 삼 킬로그램 쪘어요. 아니, 한국 와서 찐 거예요. <laughs> 한식 먹고. 아, 진짜 어떡해, 나. 그래서 얼굴이 마음에 안 드나 봐. 살쪄서. 응. 대학 축제는 학생분들이랑 소통을 하면 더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.
음,
뭐 참여할 수 있는 대화를 하면 훨씬 좋아하시는 것 같고, 콘서트는 우리가 약간 끌어가는 멤버들끼리의 케미를 더 좋아하시는 것 같고, 그런 게 좀 차이가 있죠, 아무래도.
음.
아, 맛있다요? 내가 다 먹었네. 하나 먹으라고 하려고 그랬는데. 더 갖다 달라 그럴까? 아. 세 개 달라고 해서 두 개 내가 먹어. <laughs>